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정한 염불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사람들은 염불을 해도 진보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인광대사님 등 여러 조사님들, 정토 법문의 조사님들이 가르침을 바탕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왜, 왜 똑똑한 사람이 염불을 더 못할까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 스스로 총명하고 학식이 있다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염불이 너무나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지혜도 있고 공부도 많이 했는데 굳이 단순한 저 계속 반복하는 염불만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염불을 꾸준히 하지 못합니다. 다른 잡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결국 어떻게 될까요? 진보가 없습니다. 지식이 많지만 정작 염불은 전혀 안 하니 정토왕생이라는 이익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당연히. 입으로는 공부했다고 하지만 실제 수행에서는 빈수레가 요다, 요란하다는 속담처럼 겉만 번지르르하고 속은 비어있는 형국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어리석어 보이는 사람이 오히려 극락왕생을 하는가? 반대로 어떤 사람은 지식이 많지 않습니다. 총명하지도 않고 공부도 깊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인 것입니다. 그는 오늘도 염불하고 내일도 염불합니다. 하루에 한 시간 삼십 분, 십 분이라도 아주 꾸준히 이어가고 나중에는 행좌, 주와 어묵, 동정이 전부 다 염불이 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인광대사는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어리석더라도 꾸준히 염불하는 사람은 장차 극락에 왕생한다. 즉 지식이 아니라 지속성, 계속 이어지게 하는 염불이 왕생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인광대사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최상의 근구, 근기와 취하의 근기를 제외한 일반인은 석가모니 불이나 아미타불 또는 선도대사 역대 조사들의 가르침을 따르느냐에 따라 진정한 염불인이 될 수 있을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즉 경전의 말씀을 듣거나 하여튼 선지식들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 그, 그래야 진정한 염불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핵심은 따지는 것이 아니라 염불이 좋고 나쁘고 뭐 해서 어떤 효험이 있느니 이런 걸 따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지식이 많아도 가르침을 따, 따, 따르지 않는다면 수행이 무슨 수행이 되겠습니까? 그건 마치 수영을 잘 하려고 하는 사람이 남들 수영하는 것만 구경만 열심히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수영을 잘하려면 물속에 들어가서 내가 헤엄을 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반대로 많이 모르더라도 가르침대로 꾸준히 염불하면 왕생의 길에 서게 됩니다. 우리 중에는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용수, 용수보살님 같은 큰 보살님과 같은 경지로 가고 싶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분들이 지혜를 따라갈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괜히 자존심이 있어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을 부끄러워합니다. 정작 자신이 배워야 할 곳은 어딜까요? 바로 노보살님들과 같은 행렬입니다. 그분들과 같은 출발선에 서서 같은 염불땅에서 같은 목소리로 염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보살님들께 배우라니 내 체면이 깎인다. 내가 더 똑똑한데 왜 그런 분들에게 배우나. 바로 이 마음 때문에 진정한 염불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수행에서는 체면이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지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겸손이 부족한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입니다. 제가 놀라운 얘기 했잖아요. 제가 체육교사일 때 고등학교 테니스 감독을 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도 여럿을 키워낸 사람인데 저에게 물어보러 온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사실. 놀라울 정도로. 반대로 제가 테니스에 대해 잘 몰라서 국가대표 감독한테 찾아간 적이 있어요. 선수들을 데리고. 아무 제가 이런 이러한 걸 몰라서 왔는데 좀 부탁한다. 그 사람이 너무너무 우리를 반기면서 밥도 다 사주고 잠까지 재워주고 국가대표 선수들을 하나씩 붙여줘가지고 엄청나게 실력을 놀려줘가지고 우리가 처음으로 그 사람 덕에 게임을 바로 이제 그 전지훈련 끝나고 갔거든요. 전국대회 사 강에 들어서 제 제자들을 서울에 있는 대학으로 인서울을 시켰어요. 그런 것입니다. 왜 물어보지 않으십니까? 염불은, 염불의 길은 단순하지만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인 것입니다. 결론은 매우 간단합니다. 지식이 많아도 염불하지 않으면 전혀 소용없고 지식이 없어도 꾸준히 염불하면 왕생할 수 있습니다. 염불의 길은 어려운 철학도 필요 없고 복잡한 이론도 필요 없습니다. 가르침을 믿고 따르며, 따라가며 꾸준히 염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염불인의 길입니다.
그런데 제가 놀라운 것은 제 법문을 엄청나게 듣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제 법문 한번 들을 거면 염불은 한 다섯 번 들을 것 정도로 더 많이 하고 한번 들으시고 하는 게 더 낫다고 말씀하셨드렸어요. 남이 얘기하는 건 아무리 들으면 뭐합니까? 그거는 수영하는, 남들이 수영하는 걸 구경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수영을 하려면 내가 물속에 들어가서 헤엄을 쳐야만 실력이 늘어난다. 심폐 기능도 노, 심폐 폐활량도 높아지고 수영을 빨리 할 수 있는 기술도 얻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식으로 뭔가를 알라고, 뭔가를 알으려고, 물론 가끔씩 가다가 염불할 때 지루하고 힘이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법문을 한번 듣고 나가는 힘을 얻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법문만 많이 듣고 본인은 정작 염불을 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어요. 진심으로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행자주와 어묵동정, 그러니까 생활하면서 모든 생활에 염불과 결합이 돼야 됩니다. 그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관세음보살 염불하는 분이라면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서 염불하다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내가 신경을 써야 되는 입장이라면 그걸 모두를 탁 돌려. 그래서 그거 내가 집중하는 것이 염불하는 것이다 라고 딱 입력을 하고 계속 거기에다 최선을 다해 집중을 합니다. 그럼 그것이 똑같은 염불이 돼요. 이런 경지를 터득하신다면 정말로 일취월장하실 것입니다. 금방 굉장히 높은 단계를 직접 체험하실 수 있고 힘이 생기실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경지, 징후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바로 무엇인가요? 힘이 생기고, 힘이라는 건 에너지, 강력한 에너지, 막 몸, 몸이 근육이 꿈틀꿈틀하는 그런 에너지와 어떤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빛을 볼 수도 있고 또, 또 전기처럼 짜릿짜릿한 자극도 얻을, 자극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